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농심 새우탕면 컵라면이 봉지라면으로 나왔습니다. 새우탕면 지금 리뷰합니다. 농심 창립 60주년을 맞아서 예전에 인기를 끌다가 지금 단종됐던 제품들이 다시 나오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리뷰했던 농심라면도 그런 제품이고요. 새우탕면은 1989년도에 우육탕면과 같이 나와서 제가 학교 다닐 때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 그때 새우탕면 맛을 잊을 수 없습니다. 2000년도 중반에도 봉지라면이 나왔었어요. 시원한 새우탕면이라는 이름으로 나왔었습니다. 새우탕면 컵라면과 맛이 어떻게 다를까 그게 궁금한데요. 가격은 대형마트에서 4봉짜리 5,300원. 개봉! 스프류 중 6.2%가 새우. 자, 중량은 122g, 515kcal, 나트륨은 1790mg. 일반적인 라면 스펙하고 비슷해요. 그렇다면 새우탕면과 새우 함량이 어떻게 다를까? 새우탕 큰사발 가져왔어요. 새우탕 큰사발도 6.2% 들어가죠. 면은 일반적인 농심라면 면인 것 같고요. 새우 양의 차이가 있습니다. 똑같이 스프류 중에서 6.2%긴 한데 봉지라면 면 쪽이 새우가 훨씬 더 많아요. 봉지라면에 비하면 컵라면은 좀 부실하죠. 봉지라면과 컵라면을 똑같이 비교하는 건 의미가 없을 수도 있지만 이 컵라면에서 파생된 봉지라면이니까 맛이 어떻게 닮았는지 다른지 끓여서 같이 놓고 비교해 볼게요. 새우탕 큰사발 먼저. 면을 끓인 게 아니라서 국물은 좀 옅고요. 예전보다 새우 향이 옅어진 것 같은데. 아, 컵라면 새우탕 국물 맛. 봉지라면. 오, 컵라면보다는 훨씬 묵직한 국물. 기름이 많이 떠요. 사골 육수를 넣은 것처럼 국물이 묵직하거든요. 얼마 전 재출시된 농심라면 국물하고도 좀 비슷해요. 자, 미역과 새우에서 나오는 해산물 향, 갑각류 향 아주 좋습니다. 좀 맛이 진해요. 너 나가 있어. 컵라면 더 안 먹어도 되겠죠? 새우 향이 진해요. 그리고 국물도 진하기 때문에 면발에 국물이 잘 딸려와요. 미역이 많이 들어가면 오뚜기 스낵면하고 국물이 좀 비슷해지는데요. 스낵면 진한 버전에 거기다가 새우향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 새우향이 같은 해산물이라서 그런지 오징어 짬뽕 향하고도 좀 비슷하게 나요. 그러니까 해산물 향은 참 진합니다. 눈 감고 먹으면 이게 새우향인지 오징어 향인지 좀 헷갈릴 정도로 확실히 해산물 향은 진한데 오징어가 많이 들어간 짬뽕류하고도 좀 비슷한 맛이 납니다.
가장 저렴하게 해물맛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게 미역이거든요. 미역을 많이 넣으면 해물맛이 진해져요. 미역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미역맛과 새우맛 2단으로 해물맛을 진하게 내주니까 이건 확실히 해물라면이구나 싶어요. 미역과 새우에서 나오는 진한 해물향이 아주 좋습니다. 이름은 같은 새우탕면이지만 맛은 많이 다르네요. 컵라면은 좀 가볍고요. 봉지라면은 좀 묵직합니다. 맵기는 컵라면 쪽이 오히려 맵게 느껴졌어요. 봉지라면이 아예 안 맵진 않지만 신라면에 비하면 훨씬 안 매운 정도? 얼마 전 나왔던 농심라면보다도 덜 매운 것 같아요. 매운맛은 삼양라면 정도 매운맛? 미역과 새우가 많이 들어간 라면, 몇 년 전에 나왔던 거미새라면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싶으신 분도 계실 텐데요. 거미새라면은 매운맛을 강조해서 엄청 매웠어요. 거기에 비하면 이 새우탕면은 전혀 맵지 않다. 컵라면에 비해서 들어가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새우 양도 더 늘린 것 같은데요. 미역과 새우를 끓이면서 나는 그 해산물의 풍부한 맛이 좋았고요. 묵직한 국물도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 묵직한 국물이 한편으로는 약간 좀 아쉽기도 했어요. 새우탕 컵라면에서 나는 약간 발랄한 맛, 가벼운 맛 이런 것과 이 봉지라면에서 묵직한 맛은 좀 차이가 있는데요. 국물이 좀 더 가벼웠으면 더 시원하게 맛을 느끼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